오, 골리앗!
야, 이거 세 개, 와, 골리앗.
골리앗! 아니 설마 이걸로?
야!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오 알카노이드 9세트 대결입니다. 네, 이제 시작이죠. 오늘도 좀 수고 많았다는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두 선수의 대결은 네오 알카노이드입니다. 더블 찬스를 두 차례 전부 다 김지성 선수가 가져갔어요. 이제 승부수를 지금 띄울 준비 변현제 선수가 끝냈다는 건데요. 이번 경기 누가 승리했다는 선수가 지금 될 건지.
네, 뭔가 최대한 그래도 스코어를 하나라도 더 따라잡으면서 경기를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당연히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는 할 것 같고요.
네.
네, 마우스 왼손 씁니다. 네.
오.
마우스의 설정 자체를 바꾸지 않은 왼손, 마우스를 가지고 오른손잡이 설정으로 왼쪽으로 씁니다.
네. 네. 아, 김지성 선수의 오늘 경기 준비뿐만 아니라 후반 뒷심 그리고 위기 순간에서 경기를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장면까지도 이번 시즌 이 기세대로라면 진짜 결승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네. 아니, 점점 약점이 없어져요.
더 강해지고 있어요 지금.
사실 ASL에 김지성이 데뷔했을 때만 해도 좀 어설펐거든요. 약간 설익은 부분이 많았었고 너무 서두르다가 혹은 자기의 공격력에 취해서 무리수를 던지다가 제압당하고 제압당하고 하는 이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프로토스전에서 증명되지 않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들렸었고 테란전도 좀 부족하지 않냐 이런 이야기도 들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다 본인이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대단한 거예요.
달라졌어요. 네.
이거는 진짜 여러 가지 다양한 패턴을 가지고 정석적인 플레이, 공격적인 플레이 다 잘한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와. 네. 그래서 점점 점점 그 벽을 깨고 지금 여기까지 천상계까지 올라갔다는 게 인간 승리잖아요.
예, 원래 그렇잖아요. 원래 갈 길이 그러니까 수년 전만 하더라도 김지성 선수 입장에서 하수였었고 가야 할 길이 너무 멀었기 때문에 이게 중간에 당연히 포기할 만한 생각 여러 번 했을 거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막 여러 선수들 뭐 임홍규 선수, 뭐 유영진, 뭐 김지성, 뭐 박상현 이런 선수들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그런 도전들을 성공시킨 것 자체가 전 대단한 선수라고 또 생각을 해요.
그렇죠. 대단합니다.
네. 참 쉽지 않거든요. 서로 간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게이머끼리도 이제 교류를 펼치면서 이미 좀 실력이 정점에 올라와 있는 선수들에게 계속 패배를 찡찡냥이님 감사합니다.
와, 찡찡님. 와, 찡냥이님. 와, 165개 감사드려요.
아, 이륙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어느 정도 이제 서열이 정해지게 된 상태에서 실력으로 그 서열을 극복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좀 쉽지 않은데 노력과 그다음에 이제 본인의 정말 대단한 게 박상현이든 아니면 유영진이든 김지성이든 이 선수들은 본인들의 장점을 고스란히 유지된 상태에서 실력을 성장시켰다는 게 전 대단하다고 봐요.
오, 역시 백구는 푸른 백구죠.
와, 파란.
야, 임성춘께 감사드립니다.
와, 오늘 진짜 <laughs> 동물 닉네임들 엄청 많이 나와요.
아, 예, 백구까지 이렇게 좀 찾아줄 정도로 진짜 저희 끝장전 동물의 왕국이에요.
예. 와, 아, 진짜 이 동물 너무 사랑스러워요.
예, 아까 전에 이제 돌돔님께서도 돌돔에 무슨 참돔에 뭐에 여수 오면 다 먹을 수 있다고
예.
아, 여수 가고
예.
저희가 지금 확인했습니다.
싶네요.
언젠가
예, 여수
예.
좋은 기회가 있다면 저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요.
밤바다는 여수죠.
네, 여수입니다.
아, 예.
아, 여수 돌돔.
훈님 감사합니다.
네.
네.
후님도 30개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예, 따님 분이랑 같이 보고 계시다고 예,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네. 아, 재밌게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아, 따님 분이랑 같이 보니까 저희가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중계진 스타 명경기
<laughs>
예.
이제 여기서 몇 분만 가입해주면 5만 분이거든요.
아, 진짜 예, 스타 명경기입니다.
예, 구독자가요. 스타 명경기랑 주식회사 중계진, 중계진 그리고 스타 명경기 예, 두 채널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네. 네.
ASL 결승전 예, 여수로 추진하시죠라고 하시는데 옛날에는 저희가 여수를 간 적도 있어요.
오. 네. 네, 있었어요, 예전에는.
예, 있었습니다. 해남도 갔었고요.
해남 저는 고흥 갔었고요.
여수도 갔었고요.
우리 안동도 갔었고요.
안동 이제 박상현 캐스터 차 타고 안동 갔었고 그다음에 창원 갔었고 팔도 유랑을 하던 때가 엊그제 같습니다.
예. 같이 갔었죠. 예, 창원도 갔었고요. 예, 창원 때가 좀 메르스였나요? 예, 그때 뭐 그랬던 아니 신종플루였나?
그랬었나요?
하여튼 그래서 예, 저희가 좀 여러 가지
예. 창원도 여러 번 가가지고 사실 때가 어느 때인지는 모릅니다.
네.
하지만 그 터미널 쪽에 아주 좋은 호텔에 예, 묵게 돼서 되게 기분은 좋았다라는 거.
네. 그렇죠. 그 영화관 바로 옆에 있고 CGV였나?
네, 강원도 다녀왔었죠.
예. 강원도도 저희도 뭐 강릉 뭐 어디 네, 갔었습니다.
예, 강릉 갔었죠.
제주도는 저희가 뭐 따로 이제 스타 관련 행사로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계획은 있었는데 제주도까지는 못 갔습니다. 계획은 있었는데요.
네.
네.
그게 다 추억입니다.
제주도에서 뭐 냄새도 못 맡아봤네요. 제주도 한번 가보긴 해야 될 텐데요.
풀만 호텔 맞습니다. 기억나네요.
아, 맞아요. 거기 되게 좋은, 그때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이제 그 지역에서 되게 유명한 예, 호텔이었는데 되게 좀 편하게 있다 왔습니다.
예, 풀만 호텔. 얼마 안 돼서. 네.
극장도 있던 거 맞고요.
맞습니다. 아우, 저희는 어디 가서 거기 예전에 그 세발낙지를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산낙지 제가 먹었잖아요.
그게 여수 아니었나요?
예, 어디 모르게.
여수 아니면은 해남 둘 중에 하나예요.
예, 하여튼 뭐 그래서 제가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야, 여기서 이번 경기는 좀 어떻게 풀어나갈지 변현제.
네. 그렇습니다.
화가 좀 많이 난 상태 때문에 복수해야죠.
네. 복수해야죠. 지금은 6대 2까지. 지금은 야, 김지성이 뭐 최근에 연습량도 많고 아무리 그랬다 손 치더라도 변현제도 우승자인데 테란 상대로 우승한 선수인데 예, 동일한 사람을 잡고 두 선수가 우승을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우승 타이틀의 잉크도 마르기 전인데 야, 6대 2로 만약에 이제 이 상태에서 더 차이가 벌어지면서 7대 2가 된다? 이거는 허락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네. 7시. 네, 이제 보고 좀 빠지는 상황인데요.
5시를 추측할 수 있겠고요. 일단 comsat 자체는 좀 빨리 올려놓았다는 그 상태이긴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좀 과감하게 막 쓰는 것이 아니라 아직 상대 빌드, 뭐 다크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은 남겨놨었고요. 굉장히 좀 부유하게 빨리 들어가는데요, 테란이. 레이스 지금 정찰용으로 일단은 활용을 하는 것이 아닌가 싶고요.
네.
네. 주어진 자원 다 먹고 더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지금은 병력 쥐어 짜내서 상대방이 어떤 테크를 타던 어떤 확장 기지를 가던 대각선으로 내려와서 본진 쪽부터 밀어버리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Armory 돌아가고 있고요. 여기는 cannon dragoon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레이스 하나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맞닥뜨렸어요.
네, 강제 하차죠.
네, 지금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아, 데려가나요?
이야!
데려가나요? 와, 데려가.
와, 데려가고 살았어요. 야, 그냥 생각의 delay가 고민이 1초라도 있었으면은 죽기라도 했을 텐데.
와, 진짜. 와, 정말 얄밉게. 네, 그렇죠.
와.
예, 거의 이제 프로토스 입장에서 정말 화가 난 상황이죠.
예.
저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와,
예, 그나마 이 좀 살아남으려면은 뭐 이 셔틀이 공중에 떠 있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바닥에 뭐가 없어야 되는데 dragoon 내릴 공간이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정말 그 정도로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호감을 불러일으키고.
네, 진짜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김지성 선수의
네. 저런 식으로, 예, 저런 식의 어떤 플레이가 경기 내에서 여러 번 나오면은 그 당하는 상대는 그렇게 플레이하는 상대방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죠.
맞습니다.
어디 살까?
네, 맞아요.
예, 얘가 과연 어디 살까? 이런 호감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네.
제가 그 사고못솔 이승원님에게 갖는 호감이랑 약간 비슷한 호감을 가질 거예요. 네.
<laughs> 그 호감도 좀 수많은 호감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호감은 하나의 형태가 아니거든요.
네, 예, 여러 가지 그 호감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어떤 호감을 가지게 될지, 어디 살까, 언제 볼까, 네, 그런 호감들이 좀 있죠.
네, 네. 어디 살까? 언제쯤 어딜 가야 마주칠까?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여기서 드랍쉽 맞닥뜨렸고요.
어떤 음료수를 마시는 걸 좋아할까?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 아산에 오면은 뭐 아까 전에 식사를 맛있게 먹어드린다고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진짜요? 네.
아산 확인.
아산 확인했습니다.
네.
조만간에 아산 갈 일은 저 진짜 있거든요. 천안 아산 역 근처에 갈 일이 있어서.
여기 지금 두기 armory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꽤 장기전으로 마지막 경기를 마무리 치룰 가능성 높네요. 예, 서로 이 확장 욕심 많이 부렸고 지금은 테란은 이제 투팩에서 예, 추가 팩토리를 좀 늘리고 있는 그 단계다 보니까요.
네. 네.
프로토스 게이트웨이 아직도 두 개.
리버 지금 머리 위쪽 셔틀 하나 떠 있고 뒤에 zealot 달려오고요. 여기다 7시 쪽에는 넥서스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위쪽 그리고 아래쪽 7시 쪽 추가 확장을 좀 가져가고 있는 변현제 선수예요. 자, 본진 포함해서 4군데 자원줄 준비 중. 옵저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도 two armory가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터렛 공사 진행되고요.
네.
넥서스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여기도 곳곳에 터렛 공사에.
barracks에 불이 들어오죠?
어?
좀 셔틀 다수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barracks.
네. 이게 벙커 안쪽에다가 병력 집어넣으면서 상대의 이제 견제에 대한 대비를 지금은 더 철저하게 해놓는 듯한 이런 모습인데, 지금 옵저버가 서 있는 위치에서 요렇게 이제 대각선으로 찔러 넣을 가능성도 지금 큰데요.
네.
그 부분에 대한 저 공간을 만약에 허용하면 위쪽 armory까지 위험해요.
오.
그래서 지금 타이밍의 수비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셔틀 4개 들어가요.
예, 일단 정보가 좀 부족하긴 한데, 자, 근데 이 탱크 3마리밖에 없다면 이거 잡아먹히죠?
네, 자 내렸습니다. 지금 내려서 지금 싸움 걸고 있습니다. 이 싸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잘 붙었어요.
오.
내리자마자 탱크를 때리는 아주 좋은 공간으로 지금은 사실 저기는 중간 지역이었거든요.
네. 와우. zealot 2개가 지금 끝까지 쫓아가서.
예, 저 중간 지역에서 위로 떨어지든 아래로 떨어지든 대응을 하겠다라는 거였었는데,
네, reaver reaver two reaver. 오우.
자, 네, 아케이드
아케이드. 야, 이거 세 개.
골리앗!
골리앗! 골리앗!
와와와 골리앗.
아니 설마 이 리버로?
야.
와, 골리앗이 대공이 없으면은 사실 네, 리버가 저 레이스가 하나 있긴 한데
네, 지금 내려서 여기 탱크 다 터져요.
와, 예, 이미 예, 너무 많은 것을 내줬습니다, 테란이.
네, 여기 dragoon들이 있습니다. 와우.
네, 네,
네, 자 정권 찌르기 나오네요. 와, 한 방에 데려갈 때 또 여기서 지금 일꾼까지도 같이 데려가죠.
예, 오, 이거는 게임의 절반 정도 이건 부셔놨죠.
네.
원래 와, 병력들이 지금은 트리플이다 보니까 다 나뉘어져 있던 부분들을 제대로 노렸습니다.
네, 자 오늘 보여준 상황 굉장히 좀 날카롭게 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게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고민을 좀 해야 되거든요. 수비 병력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될까.
네.
그리고 이제 상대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루트가 되게 다양하거든요. 아까 대각선 방향으로 그냥 아예 현관문을 벌컥 열고 지금은 들어오면서 의표를 찔렀다면은 이번엔 담장 넘어 들어오는 거는 프로토스 마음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병력 위치 지금은 안 보여주려고 골리앗 위쪽에다가 상대 옵저버 있나 확인을 또 했었고요.
셔틀 플레이. 리버가 좀 들어가서 거기서 다수의 병력들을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네.
한 번에 그냥 골리앗 3개를 터뜨려 버렸어요.
예, 그런 것들이 이 맵에서는 진짜 크게 다가와요. 예, 외부에 있는 확장을 거의 먹기 힘듭니다, 프로토스 상대로. 그래서 이제 세 군데의 자원만 갖고 경기를 끝내야 되는데 이런 사건 사고들이 없어야 그 유통기한이 꽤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자, 셔틀 다수를 통해서 계속 견제 플레이를 해줄 생각하고 있는 변현제 선수예요.
병력이 줄어든 상황에서 상대 멀티까지 지금은 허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신도 3dropship을 쓰는데 상대는 5dropship 정도, 5셔틀 정도 가지고 있는 거라 상황이라
네.
공격이 만약에 떨어지면은 모를까 걸리면은 바로 대응이 가능하거든요. 자, 5셔틀
아, 근데 이게 서로 바꿔먹기를 해도 프로토스가 원하는 그림이 만들어질 겁니다.
네.
마인?
자, 위로 좀 들어와서의 지금 여기 싸움이
다 본진 노리나봐요?
내려놓고, 자, 내려와서 5시 쪽으로
아, 여기 중립지역!
더 큰 이득을 보겠다.
아,
여기 좀 내려놓고 시즈원 하고 있는 상황인데 문제는 여기도 타격을 입고 있어요.
네.
저 탱크 잡히면?
오우.
아, 이게 dragoon이 백업을 해주고 빠르게 백업을 해줄 수 있다면은 리버 하나가 살면서 아, 예.
와, 리버. 와, 리버. 자, 여기서 때릴 수 있는 건 여기 넥서스 쪽인데.
네.
예, 근데 저 넥서스는 크게 아프지 않은 지역이고요.
네.
예, 훨씬 더 확장이 많은 프로토스의 입장에서는 마치 그 zealot 활용해가면서 평균에서 이 소모전 하는 것처럼 기분 좋은 일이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이거.
여기서의 소모전, 자원줄 못 먹게 만들면 소모전하고 있어요.
네. 이거는 지금은 시야 밝혀놓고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으로 지금은 제거를 해도 되는 상황이긴 한데, 아, 시야가 좀 부족했었기 때문에 한 대 맞고 탱크만!
아, 야, 야, 하나 더, 오, 오! 야, 이거 감옥이죠.
탱크만!
이거 골리앗 감옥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예. 와, 탱크만 깔끔하게 수양 자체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내려놔도 병력이 있잖아요.
예, 여기 지금 내려놔도 병력이 있고 그냥 캐논이 있어서 탱크의 지원사가 없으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변현제.
아, 테란 공격은 너무 허무하게 막혔습니다. 굳이 이제는 신경 안 쓰고 견제를 떠나도 될 만큼.
네.
이거 이제 뭐 templar 무한대로 지금은 예, 드랍을 떨구면서 외부의 확장 다 먹고 시간만 끌게 되면은 결국 이 경기 프로토스가 잡는 그림 만들어졌습니다.
네. 지금 계속 병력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 자체가 스코어는 약간 일방적이었을 수는 있어도 경기 자체는 굉장히 재밌었기 때문에 지금 보니 제가 슬쩍 시간을 확인해 보니까 거의 11시네요.
네. 오.
예.
자, 그 정도로는 장기전인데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아, 네. 재밌어요. 예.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싸우다 보니까.
네. 한 구간이라도 지루한 구간이 없었습니다.
네.
저는 뭐 아직 경기는, 예, 지금 이 경기는 남아 있습니다만은.
<laughs> 그렇죠. 지금 뭐 이렇게 좀 소강 상태로 뭐 1시간 이상 가지 않는 한 이 선수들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네. 아, 그렇죠.
계속 싸워요. 보세요.
예, 테란은 더 급해요 지금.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한 4, 5분 정도 내에 커다란 그런 이득을 좀 챙기지 못한다면 자연스럽게 그냥 쓰러집니다.
네. 여기 지금 내려서 이병력 갉아먹고 좀 자원줄까지 그 견제를 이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자, 시간이 얼마 없고.
예, 차원도 견제하고 자신도 먹고 이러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을 텐데, 예, 가만히 있지 않는 선수니까요.
네. 근데 여기도 가만히 있지 않죠. 네, 계속 가서 좀 누가 때리면 같이 때리거나 아니면 다른 쪽 때리거나 하는 선수입니다. 변현제. 다시 한번 중계 위치 쪽으로 좀 내려서 여기서의 견제 시작. 탱크 4기, 5기입니다.
예, 분노의 셔틀 대기 중일 텐데요.
아래쪽까지.
네.
여기 하나 끊어내고, 오, 좀 모아서 지금 4기.
자, 내기 준비.
골리앗이 있어요.
예, 이게 다 내리기 전에 재빠르게
자, 내려서
templar.
자, 병력.
Templar?
오오오오오.
Templar?
하나 하나. 아!
아, 탱크 두 대는 잡을 수 있었는데.
어?
와, 예.
야, 이거 지금 4기 분량 병력. 어?
탱크를 일단은 예, 더 찢어 놓으면서 좁은 구역에 억지로 내게끔 상황을 만들었거든요.
비상? 네.
그래서 멀티 지금은 한 군데에는 지금 무조건 또 견제를 할 수 있을 만한 포지션까지 확보를 해놨고요.
병력 배치해놓고.
네. 아예 또 신경 쓰이게 하나 지금 떨궈놓고 예, 갈 때마다 예보를 해주고 있어요.
어우, 하나가 좀 때려놓으니까 아파요. 네, 여긴 다크. 여긴 dropship. Dark 생산하면서 기다리고.
자, 여기 7시까지 깨지는 건 좀 이거 부담스러운데요.
오. 내려서 지금 견제.
네. 왜냐면은 깨지면은 그 자리를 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9시 공략, 저 중립지역은 신경 지금 껐고요.
네.
여기만 안 주면 되는 거거든요. 영원히.
좀 내려서.
네. 이 지역을 버티면서 여기 7시 쪽 요 메인 베이스 지역을 버티면서 상대 멀티 못 먹게 만들고 자신은 한시 먹자 이 생각을 지금은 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다크가 큰 성과 없이 지금은 예, 죽으면서 약간 delay가 걸렸는데요. 자, 위에서 병력이 옵니다. 이 지역은 막겠다라는 의지가 강하죠.
네, 지금 dropship에 병력 태우고 지금 탱크 재배치해서 자, 지원 사격 해주기 위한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dropship 두기 병력인데.
아, 근데 프로토스는 지금 또 이 다수 셔틀 플레이 또 이 7시 수비하러 올 거거든요.
네. 이번엔 더 늘렸습니다.
네.
5개의 셔틀이에요. 터렛 공사도 좀 지어주고 있고.
음? 버리고 자, 이사 준비해 나가면서 이거 확장만 안 주겠다라는 거예요.
오, 다른 데를?
예.
아, 자원줄.
9시 그리고 12시만 안 주면 돼요. 결국 굶어 죽습니다.
네, 어차피 여기 자원 끝났고 자, 돌아가는 자원줄이 11시 쪽 위쪽. 그래서 이 자원줄을 아예 안 주고 견제를 하자.
아, 이사 왔는데 이사 온 곳이 지옥으로 이사 왔습니다 지금.
네. 그렇죠. 여기 잘못 왔어요.
네, 잘못 왔습니다.
네. 예.
주소가 틀렸어요.
예, 여기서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빈집이 없어요.
예. 그러면서 저 테란은 점점 이제 자원 떨어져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저기 병력들이 널려 있고 이 공격을 성공한 듯 하지만 이사 준비가 처음부터 되어 있었던 프로토스인데다가 이게 외부 확장을 테란이 못 지키는 맵이라서 자, 이거 테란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네. 네.
1시까지 완전히 제압해야 돼요.
오. 다시 태워서 준비하고 있어요.
예.
네.
자, 1시는 절대 내주면 안 되는데요.
아, 한시 지역은 좀 의표를 찔린 것 같은. 그러니까 미리 상대가 올 줄 알았으면은 빨리빨리 가서 대기를 했을 텐데 지금은 보고 대응을 하는 거라서.
네.
자, 이거 넥서스도 넥서스인데 어쨌든 자원은 먹고 있는 곳이 있으니까 저 병력을 좀 무료로 지금 접수하는 거 중요합니다.
네. 이 한시 쪽 메인 베이스는 당연히 지켜야 됩니다. 7시도 지금 못 지킨 상황에서.
네, 한시 쪽으로 들어온 공격은 이 셔틀 플레이 통해서 막아내고 있어요.
예. 이게 막히면요, 이제 테란은 더 급해져요.
여기 막았습니다.
7시에는 병력들도 지금 사치입니다.
네.
예.
여기 좀 내려서 dropship 오긴 했는데 병력 내리는데 여기도 병력 손실 없이 거의 뚫어냈거든요. 지금 가서
탱크가 많지가 않으면은 지상군이 날뛰는 상황이 될 텐데.
예. 그 리버 플레이까지.
자, 리버 플레이. 아, 탱크도 지금은 하나가 더 내렸습니다.
네. 아케이드.
네.
골리앗. 어우.
자, 문제는 테란 지금 자원이 부족하죠.
야, 이거 줄다리기 싸움인데요.
12시를 무조건 지켜야 되는 그 입장인데, 자, 근데 병력이 좀 나뉘어져 있는 부분이 이게 부담되거든요.
네.
지금 자원을
네.
자, 여기도 좀 멈춰 있는 병력.
하나밖에 제대로 못 먹고 있고요.
여기 command가 둘인데 아까 7시 위쪽 확장 지역 쪽으로 SCV가 이사 오다가 많이 죽어가지고 빠르게 지금은 가용이 안 되고 있죠, 이 확장기 지역이.
네.
아, 이거 너무, 예, 그러니까 한 군데 확장으로 이제 만족을 못하는 테란인데 지금 1시 7시를 나눠서 가지고 간다? 이거 수비는 상당히 불안해질 겁니다.
네.
어느 한 곳은 뚫릴 수밖에 없는 그 분위기 만들어질 텐데 이거 프로토스가 잘 정찰을 잘해서 찍어 먹어야죠.
네.
자, 시간 주면 안 돼요, 프로토스도. 와, 더블 command 여기서 두 군데서 일꾼 뽑고 있어요.
아, 근데 이 지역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잡고 이 확장 지역이 두 군데다라는 것은 분명히 공략 받을 범위도 굉장히 넓지만 상대도 어느 지역을 좀 많지 않은 병력으로 계속 야금야금 공략하려다가 그게 또 실패를 하게 됐을 때는 동시에 두 군데가 돌아가면서 힘을 되찾을 수 있거든요, 테란도.
네.
그래서 이 지역에서 한시 메인 베이스 그냥 날려버리고 이 지역 메인 베이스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7시 쪽에 오는 병력을 한 차례만 잘 수비를 하게 되면은 7시 쪽은 더블 command라서 일꾼 복구가 다 될 것 같거든요.
네. 자, 좀 내려서 지금 여기 자원줄에 대한 견제 공격 이어나가는데 뒤에 dragoon들만 있습니다. 저기 몰아내는데요.
아, 이게 병력이 나뉘어져 있는 부분이 좀 부담이 되네요.
네.
이게 프로토스가 한 군데를 노려서 확실하게 제거를 하고 확실하게 지금은 그 지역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7시도 테란 병력이 얼마 없는데 9시에 병력들이 지금 다 묶여있지 않습니까?
네. 네. 자, 여기도 뒤에 추가 병력이 좀 옵니다.
네.
와서 좀 받아내면서 확장 깨졌거든요.
끝끝내 병력, 예, templar까지 동원해서 이 지역을 사수하겠다라는 의지가 진짜 강합니다. 아래쪽에 지금 확장 지역도 지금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네. 자, 이렇게 지금 백업 싸움으로 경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거 추가 병력 또 왔어요.
아, 네.
예, 테란이 이 지역 장악을 성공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지금은 테란이 7시, 1시 두 군데를 다 지켜야 돼요.
마나 없고. 네.
SCV,
예, 저 아까부터 저 파란 점 있었거든요. 계속
네.
네.
떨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병력도 사실 더 빨리 이동할 수도 있었는데 워낙 한시 지역이 좀 급박하다 보니까 좀 늦게 이동을 했고요.
내려와요. 어우, 스톰.
자, 뭉쳐있는 병력 쪽으로 머리 위쪽으로.
네.
더.
7시.
네, 여기 지금 내려오는데 여기 수병력이 있어요.
자, 이거 빨아들여서 먹어야죠, 여기서.
네.
우선 두 개까지 만들었고.
이게 3시 쪽 타격이 좀 큰 게 여기 일꾼들 다 옮겼거든요, 이쪽으로.
어? 네.
근데 골리앗들이 지금 업이 잘 돼서인 건지 질 것 같은 싸움에서 지금 이겨버렸어요.
와, 여기도 우왕좌왕하다가 좀 터지죠?
와, 끝끝내 그것까지 지금은 골리앗까지 컨트롤하면서 다크를 지금은 잡았는데 소모전을 하면서까지 이 지역은 지금은 막아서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여기 넥서스는 좀 살리고 있는데 이후에 또 dropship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예, 이거 안 좋아요.
김지성.
프로토스 갑작스럽게 안 좋아요. 자원 하나가 더 돌아간 상태에서 셔틀이 쉬지 않고 돌아갔어야 되는 건데.
이거 견제 싸움은 좀 다시 한번 태워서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3시 쪽으로 가죠. 다시 한번. 이 위치.
일단은 지금은 프로토스가 공격보다는 맞고 봐야 되는데, 아, 여기 지옥 같은 위치.
네, 저 이 위치 또 잡아버린 다음에 여기 견제하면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여기 골리앗들이 있어가지고 셔틀이 들어갈 수, 문을 두드리기도 힘들어요.
네.
예, 좀 확실하지 않았던 것이 문제였네요. 1시, 7시 서로 병력들이 나뉘어져 있었는데 좀 더 집중력을 보여서 한 군데를 프로토스가 밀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하나의 확장만 먹는 테란은 무섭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아, 위쪽 벽에 붙어가지고 확장 지역 쪽 때리면은 그게 지금 가장 취약한 구간이긴 하거든요. 테란이. 네. 벽에 붙어가지고.
여기 또 중립지역 또 여기서 빨아들일 겁니다.
오우. 여기 좀 들어와서 머리 위로 좀 뿌리고.
네.
그러니까 때릴 순 있는데, 자, 이 탱크, 오, 탱크 제거.
네. 제거하면서 여기 좀 병력이 들어가나요?
아.
들어가는데요?
예, 벽에 붙어서 올라가갖고 하이템플러로 지금은 예, 탱크 다 제거했어요.
야!
<laughs> 이러면은
네, 여기 좀 제거하면 또 이제 분위기가 또 이렇게 되나요?
야, 진짜 힘들게 게임하네요, 이 두 명의 선수들
와, 진짜 치열하네요. 와, 이게
야.
오늘.
보면 계속 여기서 자원줄 견제하려고 어딜 때릴지 고민 계속하고요.
아, 진짜. <laughs> 예.
아니, 서로 제대로 돌아가는 자원이 거의 없지 않나요?
네.
예, 이 지역 지금은 짜투리 남았고 이 지역은 떴고.
예. 셋이 아래 저 찌꺼기밖에 없을 거고요. 자, 테란 이제 먹는 자원 없습니다.
예. 네.
네, 자원.
찌끄레기. 저건 진짜 찌끄레기.
여기 이제 긁어먹어요, 이제.
어?
와.
잠깐만! 테란 없잖아, 이제.
부스러기 싸움. 예.
네, 자원 없어요, 지금 여기.
부스러기 싸움인데 여기서 먹으려고 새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도 이제 숟가락 들고 왔습니다.
예.
네.
근데 저긴 걸리면 죽는 공간이라서
네, 여기 좀
네.
문제고요.
터지고.
이게 템플러로 박살낼 수 있는, 야, 포기하지 않는.
야, 또 이렇게 되나요?
예.
아니, 예.
네, 끝까지 포기 안 해. 뭐 주워 먹더라도 일어서면 된다.
그러니까요.
네.
야, 이게 진짜 정말, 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라는 게 좀 느껴지고.
네, 그렇죠. 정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먹어야 된다.
예, 이거 맘 먹고 내려가면 이거 못 막습니다.
예.
자, 이제 테란 이것 빼앗기면 힘이 없죠.
이게 수비가 안 돼요. 근데 수비가 안 돼요.
네.
이사!
우와!
이사 테란입니다.
아니, 프로토스 지금 돈 다 먹었을 텐데요,
네.
네.
셋이도.
고립됐어요. SCV가 이사 갈 공간이 없습니다.
와.
너무 가난해.
야, 이게 네.
서로.
이러면 한시 지역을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네.
네, 자원이 지금 올라가는 게 굉장히 더뎌졌어요.
예, 아까 그 10원 같은 그 상황 약간 좀 유사하기도 한,
네.
근데
이렇게 돈 안 먹고 싸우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와, 진짜 치열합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결국 수비 병력이 왔고 프로토스는 한시에 넥서스를 재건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와, 진짜 꺾이지 않는 마음이 중요해요.
네.
저희도 이제 예, 정말 필요한 이야기인데, 네, 저희는 술자리에서는 사실 네, 술자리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희는 잘 꺾입니다. 예, 마음이 항상 예.
술자리에서 이제 중꺾마는 예, 중계진은 꺾어 마시면 안 된다라는, 예, 꺾어 마시지 마라라고 해서 이제 네, 예, 그러다가 예, 안 꺾고 이렇게 계속 꺾이지 않고 마시다가 예, 꺾이는 경우가 최근에도 있었는데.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다 항상 이제 꺾입니다. 못 버텨요. 예. 진짜 이 25분 동안 이렇게 그냥 계속 싸운다는 거.
예.
유불리가 지금 여러 차례 지금 뒤바뀌면서도 이제 계속 집중해서 싸운다는 거 대단한 일이에요.
예, 여기서 못 끝내면 져요, 프로토스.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네.
어!
어?
자, Templar, EMP!
EMP!
EMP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한 방으로 안 돼요.
우와.
지금 추가 병력 태워올 거란 말이에요, 테란도. 지금 끝내야만 됩니다, 프로토스.
자, 하나 또 와요. 리버가.
자, Reaver.
DP!
Defensive!
야, 이거 손해.
네.
아, 테란이 왜
자, 인구수 2배.
어허.
7시 옆마당을 먹고 있는지. 야, 지금 돈 없어요, 프로토스.
야, 이거.
네.
네, 여기도 지금 돈이 꺾여서요.
야, 이게 가장 지금은 77대 70.
아, 아까 전에 10원 토스, 70토스?
예. 이제 70에서 멈췄어요.
또 70원 토스?
아까보다는 돈이 많은데,
네.
이거 templar라도 뽑으면, 아, 찌꺼기 먹고 있어요. 8원씩 벌고 있습니다.
테란은 command를 옮겨가면서 지금 저 7시 본진도 먹을 수 있는데요.
네.
아, GG.
아, GG.
취재. 자, 이번 대결 지금 계속해서 유불리 엇갈리다가 지금 마지막 김지성 선수가 승리 따냈습니다. 와, 정말 치열한 혈전이 끝났네요.
예.
지독하네요, 정말.
지독하게 하네요.
그러니까 유불리가 갈리더라도 좀 불리한 입장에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경기를 끌고 나가는 이유가 있네요.
예.
진짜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끝까지 끈기를 갖고 경기를 치르는 것 같습니다.
네. 와, 오늘 진짜 끝까지 이렇게 경기를 26분에 걸쳐가지고 좀 선수들이 지금 모든 걸 걸고 좀 싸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경기 지금 마무리가 됐고요.
네.